1대1 경기를 하게 될 거야.
퍼플 파라다이스.
퍼플 파라다이스. 자, 그리고 그 순위 정하는 거 다 똑같이 전 경기랑 똑같이 할 거야. 오케이? 자, 그러면 맵이 일단 아 그건
물
경기 시작.
오케이 됐습니다.
합니다.
뭐야 저기 뭐야?
아, 아, 이 맵은 오 네이마르 네이 이나는 레온이고 정우는
자, 어 S, 어 레온이네요. 자, 처음부터 중앙을 돌진합니다.
오 B 오 B가 나, 나오네요.
오, S
B랑 M
에이 죽었어 쉬워.
어, 오, 오.
뭐야?
기술이에요.
벽치기, 오, 어,
어 배터리 배터리 그냥 뭔가요?
어, 지금 막상 막하 레온.
아이고 이모티콘으로 도발을 하네요.
약간,
어 튀어요.
아 이정우
어 도발을 해요.
아, 지금, 근데 지금,
야 이정우 나한테 오겠다 이거냐?
아이고 아이고 어!
레온이가,
안 죽었어. 왜 시원이?
이렇게 가면 정우가 살짝 위험한데요.
어, 어, 레온 뒤치기, 레온 뒤치기, 아, 아, 아깝습니다.
어 정우가 어! 레온 뒤치기 아 하지만 벽이 있기 때문에 살았어요.
오지마 오지마 이정우 오지마.
자, 자, 레온이 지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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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잡혔어요.
어? 양각 잡을 수 있어요.
약간 잡혔어요.
뒷부르세요 양각.
아이고, 아, 이걸, 이걸, 어, 지금 레온 돈 모았어요.
아 하지만 하지만
어,
자, 자 갑니다 갑니다. 하지만 어림도 없죠. 문신이었습니다.
죽었어. 어 뭐야 리나가 안 죽어.
가짜였습니다. 가짜.
아 오지마 이거.
자,
어, 지금 오지마 이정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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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, 아, 피했습니다.
어? 아이고 빠져나갔어요.
괜찮습니다.
빠져나갔어요.
자, 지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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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. 봤어요.
자, 어림도 없죠.
아!
문신이에요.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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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은신이에요! 아!
자, 이 상태로 가면은 모르요, 몰라요 아직.
아직 몰라요.
아직 몰라요.
아이고, 어, 어, 좀 아파요. 좀 아파요.
지금 여기서 쟤를 조절만 잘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어요 이거.
어, 은신 썼어요.
어 이제 썼어요.
회복하고.
이제 썼어요.
아! 회복하고 들어갑니다. 레온, 레온!
들어가요, 들어가요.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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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이성길이에요.
아, 어, 안 죽여. 아, 인성질인가봐요. 아이고, 아.
아이고, 아이고.
자, 그러면.
네이마르 1등.
레인 준비되셨습니까?
자, 어 하고 있네요.
하고 있어요.
잠, 잠시만요. 잠시만 멈춰.
멈춰!
멈춰.
아, 어, 어, 크로우에.
어, 어, 크로, 크로.
아, 이게.
블루를 드나요?
어, 원거리 대 원거리예요, 지금.
아이고. 아니 중거리야. 중거리. 원거리는 파이퍼나 콜트나 이런 애들.
어, 어, 많이 깎았어요. 오케이.
아이고, 어, 가지 썼어요.
어, 어, 아, 못 잡았어요.
아, 하지만 어림도 없었죠. 비싸게 썼어요.
한 명만 좀 좋지 않아?
자.
어, 어, 어,
정우 죽었나요?
오.
어.
어, 역시 크로울의 저 전기인가 독인가 하여튼 저기 너무 짜증나요.
와, 네이버 선방!
아, 독 짜증나죠.
너무 짜증나요.
아, 어, 막상 막한데요.
스킨도 메크 크로우라서 더 짜증나요.
어이구, 어, 맞았어요.
안 맞아.
어, 맞았어요, 맞았어요.
어? 어이구.
자르나요?
아, 하지만, 하지만.
이겨야지, 정우야.
아, 간지 많이 날렸어요.
아, 이 상태로 이제,
하지만 이 상태로 가면은 네이마르가 이겨요.
뭐, 어, 못 채웠어요.
어, 공이 채워졌어요. 자, 자, 몰라요, 아직.
어, 1mm, 1mm, 못 쳤어요.
아! 까 빠졌습니다!
아, 근데, 근데, 어, 아프요.
까! 어, 근데 물, 물, 물 데미지, 물 데미지.
아, 어.
어우, 살았네요.
대박.
어, 물 데미지를 하네요.
야, 이걸 사네요. 이걸 살아요.
네이마에 별론 게 없어.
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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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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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이고, 무빙을 쳤지만, 어, 근데 네이마르 피가 없어요, 지금.
아이고, 안타깝습니다. 네이마르 지금 다 도망치는데요. 어, 점프대 탔어요.
아, 근데 찼어요.
아, 이걸 노리고 있습니다.
어?
아니야, 민지야.
깜짝아. 어, 이 가든, 아, 어, 잠깐만요!
각이 지금 크로, 어, 13초, 12, 10, 8,
12! 11! 9! 아이고, 5, 4, 아이고.
7, 6, 5, 4, 아, 안타깝습니다.
자, 네이마르가 이겼네요. 역시 트로피는 못 속여요.
자, 승리자!
이렇게 된 경기였.
자, 승자는 네이마르입니다.
승자는 네이마르.
선생님, 저 얘랑 가위바위보 하고 싫은데요.
자, 오케이. 자, V.
V.